독이나 차 마시자. 오늘은 인도 홍차를 마실 건데 인도 홍차 중에서 다즐링 퍼스트거든. 다즐링 퍼스트는 이렇게 보면 건엽이 색깔이 초록도 있고 갈색도 있고 여러 가지 오묘한 색깔들이 있어. 그래서 봄에 나는 제일 첫 번째 차이고 오늘 요래 햇빛이 따뜻하게 좋을 때 한번 마시게 보면 좋겠지. 자, 한번 우려볼게. 찻잎을 일단 여기에 넣어. 그리고 삼 분을 시간을 맞춰 삼 분 동안 우릴 거거든. 맞추고 물을 붓는데 찻잎이 잘 우러나고 잘 섞이도록 차, 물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대류 현상이 나타나도록 물을 붓는데 삼백 씨씨를 부어. 자, 이제 삼 분 동안 기다려야 되거든. 기다리는 동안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냥 자기만의 생각도 할 수 있는데 오늘 이한테 이 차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다면은 다즐링은 인도 홍차이고 인도의 높은 고지대의 차라서 차가 우려보면은 굉장히 맛있고 달콤하거든. 그리고 이 다즐링 퍼스트의 특징은 다른 이런 홍차보다는 색깔이 굉장히 녹차스럽게, 그래서 음, 녹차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그래서 또 맛이 있기도 하고, 나중에 한번 우려서 맛을 보면은 굉장히 독특한 맛이 느껴지거든. 어떠노? 색깔이 예쁘제? 그래서 요런 것도 볼 수 있고 우려나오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이래가지고 여기에 유리잔에 우리는 거야. 한 일 분 삼십 초, 이 분 이 정도 되면은 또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기도 해 하면은 잘 우러나겠지. 이렇게 흔들어 주고. 자, 시간이 다 됐다고 하네. 그러면 한번 부어볼게. 걸름망을 strainer라고 해. 걸름망을 두고 이렇게 하는데 차를 부을 때는 차가 식지 않도록, 향이 달아나지 않도록 아주 가까이에서 차를 다뤄야 돼. 그리고 홍차는 찌꺼기에 끝에 마지막에 물이 이렇게 조금 남도록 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이 끝에 카페인과 온갖 떫은 성분 이런 것들이 남기 때문에 조금 남기고 이렇게 차를 우리면 되거든. 자, 이렇게 하고 차를 이제 한번 부어서 마셔보자. 요거는 내 거, 그 다음에 요거는 네 거.
자, 그대로 둬. 한번 마셔보자. 음, 향이 좋네. 니는 무슨 향이 나는 건노? 나는 이제 되게 신선한 풀향이 나고 약간 단맛도 나고 향긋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다즐링의 특징이 이런 향긋한 단맛과 풀향인데, 이 풀향을 뭐 찌르는 풀향, 치솟는 풀향, 그 다음에 뭐 싱그러운 풀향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 이 다즐링만의 특징이고, 차의 색깔도 보면은 굉장히 녹차스러운 그런 싱그러운 음, 색깔로 보이지, 그죠? 자, 맛있게 마시고, 자, 오늘의 티타임이었대.